아니, 본연의 맛이야 그냥.
야, 요거는 집에 이렇게 끓여놓고 그냥 마셔도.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녹차 맛 비슷한 향도 있고 현미차 비슷한 향도 있고
네.
네.
막 전통.
전통차.
나 너무 좋은데?
좋은데?
아, 좋은데?
음.
맞구나.
따뜻하게 먹어도 좋겠어요.
제가 봤을 땐 이런 향과 맛이 한국의 맛과 향이 아닐까.
그렇지.
아, 근데 이거는 진짜 이 정도까지의 맛과 향을 줄 거라고 생각은 못 했거든요.
네네네.
예.
네네네.
내가 지금 이거 한 모금 먹었는데 침이 계속 돋아.
탄맛도 나죠, 선배님.
네.
침이 계속 돋아 올라와.
살짝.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작업이 더 남았죠.
네.
예. 요 막, 그죠? 겉에 있는 그 막을 이
네.
맞아요, 맞아요.
질기잖아요, 이게.
그렇죠.
이게 씹히지가 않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요런 포크나 젓가락 같은 걸로 이용하시면 간편하게 할 수 있는데 살짝 이렇게 긁어주는 거예요.
아.
분리가 되거든요. 예.
오,
예? 요 작업만 해주시다도 예, 그냥 그대로 요리에 활용하실 수 있다는 거. 예. 이제 시래기 손질 끝났으니까 본격적으로 시래기 장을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래기 장은요, 시래기 손질 끝나기 때문에 <laughs> 금방입니다.
네.
금방이에요.
예, 금방입니다.
아.
예. 자, 지금 시래기를 포함한 요 채소들 있죠?
네.
채소들을 그냥 곱게 다져주면 됩니다. 양식에서는 스몰 다이스라고 하죠.
스몰 다이스.
네.
네, 스몰 다이스로
와, 시래기 향이 싹 올라옵니다.
예. 예, 이제 옛날에 이게 참 외할머니 집 냄새였는데.
예. 시래기 써는 냄새.
예.
시래기 한 다음에 요 나머지 재료들, 예,
아, 오케이.
스몰 다이스로.
요거 같이 다져주시면 됩니다.
스몰 다이스요.
예, 스몰 다이스로.
네. 아, 표고죠. 표고를.
딱히 정해져 있는 그 재료가 있는 건 아니고요.
네.
그냥 냉장고에 있는 자투리 재료들, 남아있는 것들 그대로 활용.
아유, 호박 맨날 말라 비틀어져서 갖다 버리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주로 이제 호박하고 요 버섯 많이 말라 있죠. 예, 요 친구들.
반 쓰고 남은 거는 거기서부터 그냥
<laughs>
맞아요, 맞아요.
바로.
네.
자, 이제 불을 올리고요. 들기름을 사용할 겁니다. 들기름을 둘러주시고 지금 건버섯, 건표고버섯하고 시래기를 먼저 넣고 볶아주겠습니다.
들기름.
들기름에 들어오는 큰 뭐 이유는 있습니까?
아, 이 시래기 같은 경우는 향이 좀 은은하잖아요. 근데 참기름 같은 기름을, 강한 기름을 사용하면 좀 묻히거든요. 그 다음에 보통 좀 나물 요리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들기름을 사용해 주시면 그 나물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향을 살리면서 좀 부들부들하게.
맞아요.
그래서 나물엔 그래서 들기름을 많이 쓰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네.
어.
야, 근데 이 좀 시래기 들어간 거 말고는 거의 강된장 하는 거랑 좀 비슷하네요.
그렇죠. 예.
그러네요. 강된장이랑 베이스는 비슷하네요.
네.
거기에 시래기가 많이 첨가된다.
맞아요. 그리고 이제 건조됐던 재료들 같은 경우는 볶아지는 과정에서 향이 계속 더 진해집니다. 예. 지금도 표고향하고 이 시래기 향하고 점점 더 진해지거든요.
아야, 버섯이 많이 들어가니까 일단 몸엔 좋아.
네.
그럼요. 예. 볶다 보면 시래기는 색이 안 변하는데 이 표고버섯 같은 경우는 약간 그 갈색으로 구워진 색으로 변하거든요.
그렇겠죠.
그 정도 됐을 때 아, 잘 볶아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진짜 밥을 부르는 향입니다, 이거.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여기에 지금 양파, 애호박, 느타리.
와,
야, 이거 굉장히 비싼 장이에요. 만약 판매를 한다면.
예.
자, 이제 요 정도도 괜찮은데 조금 약간 칼칼한 예, 맛을 위해서 고추.
아, 저 좋습니다.
색감도 좋아지고요.
네.
예, 예.
와, 색깔 아름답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 볶아졌기 때문에 장 같은 경우는 장의 그 농도 있잖아요.
네.
예, 그 농도를 무엇으로 맞추냐? 바로 아까 그 시래기 삶은 물이죠.
시래기 물. 아, 삶은 물로.
예, 삶은 물로.
아, 저물로.
네네. 예. 그래서 어느 정도 넣느냐? 너무 질지 않게, 그죠? 예.
자글자글할 정도.
자갈자갈. 예. 정확한 표현이십니다. 자갈자갈하게.
네.